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우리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우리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다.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바라봐야 될 예수님이 누군가를 설명하면서 그는 누구보다 더 위대하다 그랬어요. 모세보다도 더 위대한 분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에게 말씀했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떠나가려는 악한 마음을 버려야 되고, 우리가 처음 예수를 믿었던 그 믿음 항상 끝까지 견고히 잡을 것을 권면함을 보면서, 저는 바라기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님들, 내가 예수를 믿었던 그 처음에 뜨거웠던 마음, 그 믿음, 그 확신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사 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권면해요. 십사 절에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우리에게 큰 누가 계세요? 큰 대제사장이 계신데 이는 곧 하나님의 아들 누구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대제사장은 있지만 그보다 더 큰 대제사장이 있습니까? 원래는 없지. 그런데 지금 히브리서는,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은 대제사장보다도 크단, 큰, 더 위대한 대제사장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제사장의 역할이 뭐예요? 대제사장은 모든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용서를 구하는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게 대제사장의 역할인데, 예수님은 어떤 역할을 감당하셨어요? 그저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정도가 아니라 모든 백성의 죄를 용서받도록 그 길을 십자가의 피로 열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대제사장보다도 더 큰, 큰 대제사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사 절 끝에 보면 우리가 그 믿는 도리를 어떻게 잡으라고요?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굳게 잡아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 구절에 보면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인가 말씀하고 있는데 십오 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여기서 두 가지를 얘기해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뭐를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라고요? 우리의 연약함. 여러분, 어쩌면 제사장의 마음이 뭘까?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기도하는 제사장의 마음. 어쩌면 오늘날 뭐 목회자의 마음과 비슷하죠. 뭐 제가 이렇게 가끔 목회를 하다 보면 이렇게 항상 예수님 믿으며 행복해하는 성도를 만나는가 하면 때로는 이렇게 힘들어하는 분들도 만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저를 보고 이런 말 할 때 있어요. 목사님, 저 힘들어요. 막 이런 얘기하고, 목사님, 저 시험 들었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그런 말을 들을 때 어떤 마음이겠어요? 목회자의 마음은 안타깝지 뭐. 오늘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뭐 하신다고요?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없다. 그러니까 동정하신다는 게, 이 동정이 뭘까? 이 동자가 같을 동자입니다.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연약함을 함께 아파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 구절이 좀 독특한 표현인데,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무엇을 받으신 이로다? 시험을 받으신 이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시험을 당합니까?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았다는 이 표현은 과연 뭘 말하고 있는 걸까? 여기는 아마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째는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았기에 시험 당하는 우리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다, 이 마음을 하는 것 같고, 두 번째 의미는 예수님은 그 시험을 당할 때마다 어떻게 하세요? 그 시험을 다 이기시잖아. 그렇기 때문에 시험 당하는 우리를 누구보다 도우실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십육 절입니다. 한번 십육 절에 있는 말씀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때를 따라 무슨 은혜를 얻기 위하여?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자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도 설명했지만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시며 우리의 마음을 누구보다 더 잘 알고 동정해 주실 분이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모든 시험 당함을 우리에게 도와주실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누구 앞에만 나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 예수님께 담대히 나아갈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님들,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보다도 더 위대한 큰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시험당함을 도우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 밖으로 버려지는 인생이 아니고 떠나는 인생이 아니고 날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를 도우실 주님 앞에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늘 담대히 나아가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늘 믿음 지키며 승리하는 인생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우리의 큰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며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시험을 도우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날마다 주 안에서 믿음 지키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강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때로는 우리의 믿음의 길이 좁고 협착할지라도 우리의 믿음 끝까지 지키며 오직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 예수 그리스도의 한 분만임을 우리가 기억하며 날마다 주 안에서 끝까지 이 믿음의 순례의 길 승리하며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